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 예! 와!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켓을 획득. 프리채널 반짝반짝 채널 베스트샵 프리티 퀸즈 그랑프리 프리채널 프리채널 채널 프리파라 올 프리채 프리파 프리채널 프리파라 올 아이돌 채널. 오늘 라이브도 힘내보자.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오늘은 어떤 곡으로 플레이할까? 어려운 결정. <laughs> 잘 부탁해. 미키! 메이팡! 빠르게 프리채널 스타트야 팡! 코디네이트 도전 팡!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는 거야 팡! 원피스! 슈즈! 이 코디로 결정할 거. 코디네이트 결정 팡! 프리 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우와하! 간다 팡! 트윙클 포즈 프리 채널 코디.
괜찮아. 내가 말하는 것만 잘 들으면 걱정 없어.
두근두근 라이브 모두에게 전할게 팡. 내 방이야 팡. 라이브까지 5초 남았어. 펀치 펀치로 on air. 멜팡 채널 시작이야 팡. 리듬 게임 도전 팡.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봐 팡. 좋아요. 팡.
두근두근 너무 좋아. 이런 마음 가득 모아볼까. 사랑이 더
프리 에그 캐치 도전.
어제보다 반짝이는 우리들의 모습 보여줄 거야. 알록달록 퍼포먼스.
프리 에그 캐치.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은 꿈을 꾸는 드림메이트와 함께 풀리지 않아도 짠하고 결국에는 해피엔드로.
신나게 가보자 팡. 예이! Perfect! Free to catch time! Nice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다이빙! Happy happy 토이 박수!
레인보우 스카이존 멜로디의 판타지존 바닷속의 ocean mermaid 달빛에 모두 다 반짝반짝 눈이 부셔 반드시 마지막에 스마일 태양보다 눈부셔
예이!
아슬아슬 서커스의 신비로운 순간 마법 같은 판타지야.
예이! 좋아요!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같이 즐겨보자.
Nice catch!
모두 모여 같이 놀자.
Happy lucky! Fresh fruits basket! 도전! 최고의 프리 채널이었어 팡! 반짝이는 라이브였어 팡! 샤샤샤! 뿅뿅 프리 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팡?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글 팡 파라팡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결정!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 팡! 프리 채널 레어!
프리채널 레어! 한 번 더! 미라클 프리에그 룰렛을 끝낼 거야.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짝! 축하해. 고맙습니다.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의 프리채널 스탬프 랠리 해피. 약, 약, 샷, 예, 예. 정말 기뻐. 와, 해냈어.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안경을 선택해봐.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여기 봐. 자, 여기 봐. 자, 포즈. 자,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귀여운 게 아니라 멋지다고 해달라고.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팡! 프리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팡!